안녕하세요, 후쿠오카 아저씨입니다. 오늘은 후쿠오카의 니시진에 있는 식당에 왔습니다. 니시진은 후쿠오카 타워와 모치하마 근처에 있는 동네인데 여기에 사십 년 전에 문을 닫았다가 최근에 새로 리뉴얼 오픈한 식당이 있다고 합니다. 사십 년 전이면 저도 아직 태어나지 않았네요. 이름은 대중식당 아라타마입니다. 아주 분위기가 있는 입구입니다. 메뉴도 진짜 많아요. 저처럼 처음 오는 사람은 처음 들어가기 어려울 수도 있겠네요. 여러분도 용기를 내서 한번 들어가 보세요. 아라타마는 이 계단을 올라가서 이 층에 있습니다. 건물은 꽤 오래된 분위기입니다. 그럼 들어가 보겠습니다. 들어가오면 오른쪽에 매표기가 있어요. 메뉴가 너무 많아서 고민이 많이 되네요. 저는 최근에 고기만 먹어서 오늘은 생선을 먹어보겠습니다. 생선 튀김 정식으로 하겠습니다.
ご飯は大盛り普通で。
아, 大盛りで。
はい。何歳かしら。
はい。
魚フライ。
거스름돈 가져가는 걸 까먹었어요. 오늘은 카운터석에 앉아보겠습니다. 이 자리에서는 밖에 삼정가를 볼 수 있습니다. 빵집과 이치란이 있네요. 잠시 대기 중입니다.
생선튀김 정식이 왔습니다. 방금 튀긴 후라이에 직접 만든 타르타르 소스가 올라가 있어요. 된장국과 두부도 맛있을 것 같아요. 그럼 잘 먹겠습니다. 음, 바삭바삭하지만 느끼하지도 않고 먹기 좋습니다. 모양만 봐도 정성스럽게 만들었다는 느낌이네요. 집에서 어머니가 해주시는 밥 같아요. 이 가게에서는 기성품 조미료는 사용하지 않고 거의 손수 만든다고 합니다. 여기 니시지는 학생이 많은 동네인데 집밥을 먹기에 좋은 것 같아요. 저는 오픈 시간에 왔는데 제가 먹기 시작할 때는 거의 만석이 되었습니다. 완전 인기가 많네요. 메뉴도 많아서 매일매일 오고 싶어지는 곳입니다. 잘 먹었습니다. 입구의 이미지와는 반대로 매장은 깨끗하고 밝은 분위기라 쾌적하게 식사할 수 있습니다.
저는 처음 와봤는데 가성비가 아주 좋고 분위기도 좋은 식당이었어요. 다음엔 다른 메뉴를 먹으러 와보겠습니다. 오늘도 봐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앞으로도 일본이나 후쿠오카의 새로운 점을 소개할 예정이니까 꼭 지켜봐주세요. 그럼 안녕.